광역버스 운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 3월 달에 BRT 버스 이용 그리고 1000번 버스 이용이 어려웠던 고운동과 아름동 그리고 2-1 생활권, 2-2 생활권, 다정동과 새롬동이 되겠습니다. 이들 지역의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서 1004번 광역 노선의 신설 계획에 대해서 언론 여러분들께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버스 구입이라든지 운전원 채용 등 제반 준비를 마치고 이달 26일부터 버스 운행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신설될 노선은 광역 일반 노선 1004번으로서 장군면 사무소, 고운동, 아름동, 종촌동, 다정동, 새롬동, 한솔동 첫마을, 세종터미널, 그리고 대전 반석역을 경유하는 노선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반영을 해서 최종적인 노선을 확정하였습니다. 이 노선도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운행 시간은 아침 5시 50분부터 밤 11시 10분까지이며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15분 간격으로 일요일과 공휴일은 20분 간격으로 운행할 계획입니다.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좌석버스를 도입하고 임산부와 노약자 및 장애인 등을 위해서 일부 좌석을 교통약자 전용석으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1000번 버스와 마찬가지로 기본요금은 1,200원이며 버스 외관은 우리시 특산물인 복숭아꽃의 연자주색 바탕에 훈민정음 해례본 글자와 천사와 날개, 1004번 버스를 상징합니다. 를 그려 넣었습니다. 그리고 국책연구단지에서 세종시청 그리고 세종터미널 반석역을 거쳐 충남대 농대를 경유하는 1002번 버스도 26일부터 운영할 계획인데 이것은 대전시 업체가 운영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1004번 광역버스를 신설하게 되면은 BRT와 1000번 버스 접근이 어려웠던 곳에서 대전 지역으로 이동하기 편리해지게 되고 그동안 많은 불편을 겪었던 장군면 주민들도 신도시로의 접근성이 용이해지게 됩니다. 1004번 버스는 세종도시교통공사 설립 이후 처음으로 도입하는 신설 노선으로서 더욱 안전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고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